배우 이정재가 영화를 찍었다면서? 근데 본인이 감독까지 했다면서? 개봉했던데? 재밌을까? 볼까? 라는 고민을 하고 계실지 모르는 분들을 위한 헌트 스포일러 없는 리뷰 바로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승국입니다. 헌트, 이정재 배우로 우리에게 너무 잘 알려진 그분이 감독님으로 데뷔한 작품, 심지어 정우성 배우까지 데려다가 같이 찍은 그 영화. 오늘의 스포일러 리뷰 역시 평소처럼 총평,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 간단히 얘기를 하고요. 마지막에 보기 전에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은 분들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이런 분이 있을 거예요. 아무튼 헌트의 총평, 이정재 감독님 어서 차기작을 내놓아라! 이 장편 감독 데뷔 작품으로 이런 영화가 나올 줄 몰랐어요. 아니, 나올 수 있지. 충분히 나올 수 있죠. 하지만 저는 몰랐어요. 주인공으로 배우로서 너무 오래 살아온 이정재 배우님이 이런 영화를 이렇게 만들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었어요. 이런 놀라움이 일단 크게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그 안에 감독님 본인이 하고자 하는 생각도 좀 들어가 있고 재미도 있고 메시지도 잘 전달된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저는 영화를 되게 재밌게 봤어요. 그래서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왜 진작에 안 찍었을까? 왜 감독님 진작에 안 했을까? 물론 이런 작품이 나올 때까지 내공을 쌓는 시간이 필요했겠죠. 그래서 이런 작품이 나온 거겠죠. 그렇다면 빨리 차기작을 내놓아라. 어떤 장르, 어떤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낼지 궁금하다. 데뷔작으로 사람들 놀라겠다면 이 다음 작품으로 정말 자기를 더 증명할 수 있을지 궁금하다. 라는 게 영화에 대한 저의 전체적인 감상이었고요. 아, 그리고 배우의 감독 데뷔 뭐 이런 얘기 하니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작년 말에 박정민 배우님도 단편 영화 연출하신 게 공개가 됐거든요. 왓챠에 있습니다. 반장선고라는 작품. 이거 끝까지 다 보면 또 생각하게 만드는, 보시길 바라면서 저는 헌트 얘기로 다시 돌아갈게요. 바로 영화의 좋았던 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영화 헌트의 좋았던 점. 허세 없이 느껴지는 자본력 덕분에 탄생한 멋진 장면들. 한국 영화 시장이 커지면서 우리도 이제 대규모 자본이 투입된 영화가 나온 지 꽤 됐단 말이에요. 오래됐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영화들을 잘 보면은 어떤 영화들은 그 자본이 투입된 게 이해가 될 정도로 재밌게, 멋있게, 그리고 스케일적으로도 관객을 압도할 수 있게 영화가 나오는 반면 어떤 영화들은 아, 그 돈을 들여갖고 뭐 이런 걸 찍은 거야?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아, 이거 딱 보니까 요 장면 요거 때문에 돈 다 갖다 썼네. 요거 때문에 만든 영화네. 아니, 이 영화에 나오는 기술력 때문에 돈이 많이 들어간 건 알겠는데 이 기술이 이 영화에 그렇게 중요한가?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돈도 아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영화들이 없지 않았단 말이죠. 근데 이 영화 헌트? 이게 정확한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제 느낌으로는 돈을 잘 쓴 게 느껴진 영화였어요. 영화 보고 나서 찾아보니까 제작비가 뭐 200억 원 그러더라고요. 물론 그 정도인지는 몰랐어요, 볼 때. 아무튼 안내 차원에서 말씀드리자면 이 영화는 예고편에 나온 사건, 액션보다는 조금 더 인간들의 이야기에 집중한 영화예요. 그러니까 내내 우장창창 꽉 빡 때려부셔 이런 게 아니란 얘기인데 단지 액션씬이 아니더라도 어떤 어떤 장면들에 뭐야, 돈을 꽤 쓴 영화네? 라는 게 느껴지는 순간들이 영화에 등장해요. 근데 그 장면들이 잘 등장해요. 아니 나 허세 아니야, 뭐 이런 걸 왜 이런 걸 굳이 넣어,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런 장면들 덕분에 영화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톤, 분위기, 관객을 잡으려는 몰입도 이런 게 올라가요. 그래서 돈을 쓸 거면 이렇게 써야 된다 라는 느낌이 영화를 보면서 좋아갖고 좀 인상이 남았고요. 이 연장선에서 액션 얘기 살짝만 하자면 여기에도 굉장히 힘이 들어갔을 텐데 허세가 느껴지진 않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개인적으로는. 무슨 말이냐면 최근에 이제 우리 기술력이 굉장히 올라가고 뛰어난 재능을 가진 영화인분들이 적재적소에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영화에 액션이 등장한다? 꼭 한 번씩은 스타일리시하게 킬링 포인트를 만드는 순간들이 있어요. 최근 몇 년간은 적절한 속도 조절 플러스 one take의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는 동선, 이런 게 이런 총기 나오는 액션에 항상 등장하는 어떤 유행이 되어버렸단 말이죠. 근데 이 영화는 보시면 오히려 그런 스타일리시함을 많이 배제했어요. 어찌 보면 일부러 더 그렇게 만든 것 같은 느낌인 것 같기도 한데 묵직하고 투박하고 정신없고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런 느낌이 영화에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영화를 보면서 어떤 액션씬을 보고서 와, 잘 짰다, 세련됐다 감상의 느낌으로서가 아니라 이 정신없음에 같이 몰입하게 돼요. 그래서 세련되어 보이지 않을 수 있으나 사실은 굉장히 이거를 다른 방식으로 세련되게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다. 그리고 그게 느껴진다. 허세 혹은 스타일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이 영화 자체에 어울리는 장면들을 잘 완성해냈다. 이게 전체적으로 첫 번째 굉장히 좋았던 점이었고요. 두 번째 영화에 좋았던 점, 훌륭한 투탑, 그 덕분에 몰아치는 폭풍. 일단 뭐 이정재 배우랑 정우성 배우 둘이서 만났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다는 것 자체가, 둘이 같이 있는 모습 우리는 계속 봐왔는데 영화에서는 정말 오랜만이다 보니까 이 자체로 화제가 됐죠. 근데 두 분도 이왕 할 거 우리 잘하자 마음을 먹었는지 이 영화 이 둘이 아니었으면 이런 느낌이 났을까 하는 영화예요. 근데 그것도 굉장히 너무 잘하셨어요. 예고편을 통해 공개됐지만 두 사람이 약간의 대척점에 있는 인물들이거든요. 영화의 기둥을 하나씩 지탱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너무 두 사람이 기둥을 잘 지탱하고 있고 그 상태에서 굳이 카메라 앞이 아니었더라도 맞춰왔을 둘만의 호흡, 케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영화 속에서 너무 잘 표현이 돼서 이 기싸움이, 이 둘의 이야기의 끝이 어떻게 날지 굉장히 몰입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몰입에 관해서 얘기를 하자면 아까 잠깐 말씀드린 대로 이 영화는 액션 영화이기도 하지만 액션만을 위한 영화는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영화 자체는 여기 등장하는 인물들의 배경, 생각, 심리, 그들이 내리는 결정, 그 결정에서 오는 결과, 이런 얘기들이 더 집중을 해요. 그리고 이 힘이 끝까지 잘 유지가 돼요. 어떤 면에서는 끝에 더 올라가는 지점도 있어요. 물론 팽팽하게 당겨지는 텐션이 살짝살짝 느슨해진 지점도 있긴 있어요. 없진 않은데 영화를 다 보고 나면 그런 부분이 크게 거슬리지 않을 정도로 끝까지 집중하게 만드는 그런 매력들이 있어요. 몰입도.
그리고 그런 몰입도 덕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기둥 서로 대척점에 있잖아요. 보다 보면 심정적으로 누구에게 조금 더 마음이 기우는 상황이 생긴단 말이에요. 자기가 어떤 생각이고 어떤 취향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근데 이 몰입도가 너무 올라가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영화 어느 부분부터는 누구를 조금 더 심정적으로 이해하고 지켜보고 이러는 걸 포기하고 그냥 이 두 사람의 이야기는 어떻게 되는 거지? 하고 그냥 지켜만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배우분의 캐스팅부터 영화에서 보여준 모습들, 그리고 이들이 속한 이 영화의 전체적인 흐름, 전 굉장히 좋았다. 심지어 이런 식의 이야기에 도전했던 영화들 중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게 본 영화다 라는 게 두 번째 좋았던 점이었고요. 세 번째 영화 헌트의 좋았던 점, 여기저기 튀어나오는 반가운 얼굴들. 이거는 배우로 활동하시던 분들이 감독님 활동을 병행하실 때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어드밴티지 같은 거긴 한데, 배우 활동 연차가 길고 내공이 깊으면 깊을수록 아는 배우가 되게 많아지잖아요. 감독님을 이제 딱 활동을 하시면은 그분들을 편하게 기용할 수 있는 어떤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영화를 보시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아실 만한 얼굴들이 그냥 막 튀어나와요. 근데 재밌는 건 그렇게 카메오분들이 나와서 대단히 뭘 하는 경우도 당연히 있겠지만 상당수 그냥 흘러가요. 이분들이 이렇게 흘러간다는 건 이 카메오가 나왔다는 것만으로 관객에게 어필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니, 물론 어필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잠깐 잠깐 나올 때 얼굴도 한 번씩 비춰주고 하는 거긴 한데, 이들이 이런 역할로 여기 나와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짚어줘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 그거를 잠깐 지나가는 씬에서조차 굉장히 잘 해준다. 그래서 반가운 얼굴을 보는 재미도 있지만 이들이 그냥 영화 속에서 흘러가게 적재적소에 등장시킨 그 맛, 그래서 그 덕분에 루즈할 수 있는 포인트가 또 집중도 있게 올라가는 그 맛, 혹은 정말 중요한 거는 익숙한 얼굴이 나와서 짚어주는 그 맛, 요런 게 영화를 볼 때 좀 있었다 라는 게 헌트의 세 번째 좋았던 점이었던 것 같아요. 요 정도가 영화 헌트를 보면서 인상 깊게 남았던 좋았던 점 세 가지 정도였고요. 그 다음 아쉬운 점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영화 헌트가 막 역사에 남을 마스터피스다 막 이렇게 말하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또 이렇게 아쉬운 점을 생각해보려고 하면은 사람에 따라 다른 지점이 있겠지만 저는 막 그렇게 크게 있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막 억지로라도 생각을 해야 되나 하다가 그건 또 오바일 것 같아서 다른 거는 그냥 제 선에선 충분히 허용이 되는 부분들이었기 때문에 크게 거슬리지 않았다 라는 걸 짚어두고 딱 하나만 말할게요. 아, 넘어갈 수 있지 않나 하다가 아, 그래도 요거는 영화 볼 때 한번 몰입이 깨졌다 하는 게 떠올라서 영화 헌트의 아쉬웠던 점 하나 말씀드리자면, 결정적인 순간에 안 들리는 대사가 있었어요. 이 케이스마다 다를 거예요. 어떤 분은 제가 못 들었던 대사를 기가 막히게 잘 들으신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전체적으로 대사가 조금 아쉬웠다 하시는 분도 있긴 한데, 저는 대체적으로 다 들렸거든요. 문제 없었거든요. 근데 정말 중요한 두 개의 대사 정도가 저는 안 들렸어요, 잘. 하나는 그게 대사가 나왔을 때 어? 뭐야? 저거 뭐지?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그 단어 자체가 정확하게 안 들리니까 저게 무슨 단어였을까? 아리송하고 나중에 다른 캐릭터들의 입을 통해서 그게 등장하면서 아, 그 단어였구나 하게 되는 그런 포인트가 하나 있고요. 또 어떤 대사는 굉장히 또 감정적으로 중요한 대사였던 것 같은데 그 고조된 감정에 비해서 정확하게 대사가 안 들려서 저는 그 순간에 그 대사를 정확하게 캐치한 분들보다는 장면에서 느껴지는 감정이 조금 덜 했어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가 여러분의 귀 예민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각자의 체험이 조금 달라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정도가 그냥 굳이 하나 짚자면 짚을 수 있는 저의 개인적인 헌트의 아쉬웠던 점인 것 같고요. 요즘은 이렇게 하고 리뷰를 마무리하고 있지만 그 다음 요거는 꼭 짚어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헌트는 대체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에게 저는 추천드리고요. 이 영화를 안 보실 필요까지 있는지 모르겠지만 보기 전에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은 분들 한 두 분 정도 뽑고 싶어요. 첫 번째, 헌트 보기 전에 잘 생각하셔야 되실 것 같은 분들, 예고편을 보고 이 영화의 톤을 완벽하게 파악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조금 달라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고편을 통해 공개된 액션, 쫓고 쫓기는 사냥, 숨막히는 두 사람의 심리전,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근데 톤이 좀 달라요. 전체적으로 그런 장르적인 맛보다는 인간들에게 더 집중했다. 인간과 시대, 세대 여기에 집중해서 흘러가기 때문에 다이나믹한 요런 맛을 보려고 딱 가셨으면은 영화를 보시면서 놀라실 수 있다. 요게 첫 번째 짚어드리고 싶은 포인트였고요. 두 번째, 헌트 보기 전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 점, 내가 한국 근현대사에 큰 관심이 없었다. 그래서 어렴풋이 어떤 중요한 키워드들은 당연히 한국 사람이니까 알고 있지만 어떤 사건이 딱 등장했을 때 그 사건의 대략적인 설명이 없으면 맥락을 파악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화의 배경이 된 사건이 뭔지 정도는 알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영화가 어떤 시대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보통 이런 영화 같은 경우에는 둘 중 하나로 갈려요. 그 시대를 다루면서도 이 시대의 정황에 관해서 캐릭터를 통해서 혹은 자막이나 나레이션을 통해서 조금 조금씩의 설명을 넣는 영화들이 있고, 어떤 경우에는 이 이야기는 대충 다 알잖아, 이걸 굳이 설명을 해야 돼? 해서 선택과 집중을 하는 케이스가 있거든요. 이 영화는 후자 쪽이에요. 그래서 어떤 큰 맥락에 관한 설명이 많이 등장하기보다는 그 안에서 개인들이 느끼는 얘기를 좀 풀어줘요. 그래서 인간 얘기라고 하는 건데, 그런 맥락에 덧붙여서 이들이 사용하는 용어, 서로가 서로의 집단을 부르는 명칭, 서로에게 느끼는 감정, 이 집단의 상징, 이 부분이 뭐 비주얼적으로 풀어지긴 하지만 해설, 설명으로 등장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야, 이 영화 생각보다 사전 지식이 좀 필요하네? 라고 느끼실 수도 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영화 헌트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살짝 살펴보았습니다. 부디 이 영상이 헌트를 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영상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